경찰 출석 요구를 받은 후 조사에서 불리한 질문을 거절할 수 있나요? 경찰 조사 중 불리한 질문에 대해 거절할 수 있는 권리는 존재합니다. 경찰 조사는 피의자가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받지 않도록 보호받을 권리가 있으며 이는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의해 보장됩니다. 구체적으로 침묵할 권리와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가 포함되며 이러한 권리는 반드시 고지되어야 합니다. 만약 불리한 질문이 의심스러운 경우 법적으로 자신을 방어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변호사의 조언을 받은 후 응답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적절한 질문을 거절하거나 자신에게 불리한 증거를 제공하지 않겠다고 주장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변호인의 동석을 요청하면 불리한 질문에 대한 대응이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일 수 있으며 만약 강제적인 진술을 유도하는 경우에는 법적 절차를 통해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라서 조사 시 변호사와 함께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불리한 진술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